자, 이번 주에는 볼보의 플래그십 SUV XC90 일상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요 근래 볼보가 꽤 흥미로운 소식을 하나 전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도 보도가 됐는데, 볼보 차량을 구매를 하면 평생 보증을 해주겠다. 되게 황당한 말인데 하겠답니다, 볼보가. 그래서 그걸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직접 시승차를 타고 볼보 서비스 센터에 가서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평생 보증을 해주는지, 그리고 다른 조건은 없는지, 진짜 볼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AS 정책을 피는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볼보 영등포 문래 서비스 센터거든요. 여기가 지금 오픈한 지는 한 1년 조금 넘었다고 합니다. 신규 서비스 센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볼보가 또 요 근래 또 하나를 발표했어요. 많은 자금을 투자해서 서비스 센터를 더 많이 확충하겠다, 국내에. 이제 판매뿐만 아니라 사후 관리에도 좀 더 신경을 쓰겠다라는 의지를 볼보가 요즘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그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XC90 타고 있는 이 차량을 영등포 문래 서비스 센터에 와서 기본적으로 점검도 해보고, 서비스 센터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처음에 언급드렸던 평생 보증 서비스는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볼보 문래 서비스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비스 매니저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 볼보 자동차에서 인증된 정품 파츠는 차량의 파츠의 내구성과 호환성, 차량마다의 이제 호환성에 최적화되어 있는 순정 부품으로 사용 시, 그러니까 부품 사용 시 혹시라도 발생될 수 있는 오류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혹시라도 순정 부품을 사용하고 나서 발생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부품 part warranty도 시행되고 있어서 고객님께서 추후에 중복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고, 꽤 최대 기간인 보증기간이 5년 또는 주행거리 10만 킬로까지 보증이 지원되고 있고요. 보증이 끝난 이후에도 일부 소모품을 제외한 차량 구성에 있어서 메인으로 중요하게 사용되는 파츠에 대해서는 유상으로 나중에 교체하게 되실 시에 평생 무상 보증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어서요. 볼보 자동차에서는 업계 최장 기간인 5년 또는 10만 킬로를 보증 기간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를 구매하고 제가 AS센터로 오면 5년에 10만원 보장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때는 뭐 소모품이든 다른 것도 다 보장이 되는 건가요? 보증이?
일부 소모품에 대해서는 유상 수리가 진행이 되시는데요. 차량 구성에 이제 중요한 메인 부품들에 한해서 차량의 성능에 이제 문제를 일으켰을 때 5년 또는 10만 킬로 이내의 기간이라면 부품 보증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한 3년에 6만 이 정도인데 볼보는 5년에 10만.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길게 보장을 해준다.
네, 맞습니다.
무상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네네.
그러면 그 이후에는요?
보증기간이 만료된 후에 만약에 고객님 차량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유상으로 수리가 이제 진행이 됐을 때 수리가 진행된 파츠가 이제 계속 운행을 하다 보면 또 고장이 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부품에 한해서도 평생 부품 보증이 지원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객님 추후에 중복 투자를 좀 방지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 안전이라든지 차량 컨디션 유지에 도움이 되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평생 보증이라는 게 무조건 한 번은 갈아야 되죠.
네. 네, 유상 수리가 한번 진행된 부품에 대해서.
그렇죠. 센터를 이용해서 그 부품을 한번 교체를 하면 그 이후부터는 평생이에요.
네. 네네. 네. 네, 평생 보증이 되고요. 대신 일부 차량 운행에 있어서 소모성으로 마모가 되거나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때가 되면은 교체가 필요한 항목들은 제외가 됩니다.
아, 그럼 만약에 엔진 같은 경우에는 한번 만약에 교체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거는 평생.
네네. 네, 보증이 되고요. 대신 엔진이 순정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각종 엔진에 들어가는 각종 여러 가지 케미컬이라든지 그런 엔진 오일이라, 예를 들면 엔진 오일 같은 경우고요. 그런 경우들이 저희 제조사에서 지원하는 인증하는 정품으로 항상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아, 그럼 서비스 센터를 꼭 이용을 해야,
네, 서비스 센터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식 서비스 센터를 이용을 해야 평생 보증 서비스 받을 수 있다.
네, 네.
그쵸? 그 다른 조건은요?
고객님께서 유상 수리를 이제 받으셨을 때, 진행을 하셨을 때 고객님 차량 소유인 고객님 명의가 변경이 되지 않으셔야 합니다.
네. 그럼 제가 중고차를 구매를 하면 그 서비스는 못 받아요?
해당 네네. 아니요, 중고차를 구매를 하셔도 받으실 수가 있는데 대신 중고차를 구매하신 시점에 이제 고객님 명의로 차량이 바뀐 상태에서 어떤 예를 들어서 A라는 부품을 유상수리를 하셨다면 그 부품에 대한 평생 보증이 지원이 되시는 거예요.
네. 아, 내가 산 이후로?
네네.
아, 그럼 그전 데이터는 제가 혜택을 못 받고 그 이후 제가 관리하는 순간부터, 아, 그리고 그것도 서비스 센터를 이용했을 시에만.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럼 어쨌든 평생 보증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되게 메리트가 있네요.
네, 네.
그쵸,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근데 뭐 추가로 비용을 내야 되거나 그런 건 있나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말씀드린 대로 어떤 부품을 정확한 정식적인 루트대로 유상수리를 하셨는데 그 부품이 평생 보증에 해당되는 부품이라고 했을 때는 별도의 비용 발생 없이 다시 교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는 2층은 판금하고 흔히 말하는 도장, BP shop이 있는 곳이 2층이고요. 이제 올라가시면 통상 그 판금 작업을 하는 공간에는 이제 밖에서 혹시 뭐 일반적인 공장들이 보면 바닥에 지그레일이라든가 이런 거 파서 체인 블록 같은 걸로 견인 작업을 하고 이런 수작업을 하거든요. 결국은 그 작업자의 스킬이나 경력이 얼마나 많느냐에 따라서 작업의 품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게끔 구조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애초에 지을 때 바닥에 지그레일이라든가 이런 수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원천적으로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완전히 지금 body bench라는 시스템을 다 도입을 해서 다 디지털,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저기 3D alignment 같은 장비를 body 계측 장비를 갖다 놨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만 작업을 해요. 이게 믹싱 룸이라고 칼라를 이제 도장하기 전에 시편을 만들고 믹싱하는 그런 룸인데, 이렇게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는 룸은 볼보에서는 이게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믹싱 룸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뭐 안에 법적인 환경 규제 이런 그런 것까지 다 맞춰서 다 만들어 놓은 공간이 이게 처음이에요.
이 믹싱 룸이라는,
바닥에는 이제 그 유증기는 페인트 냄새 이런 거는 공기보다 무거워서 환풍기가 위에 있으면 빨아내지는 못해요. 그래서 바닥에서 다 집진을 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보시면 바닥에 돼 있고 냉난방이라든가 이런 시스템들이 다 설치가 돼 있는 구조로 돼 있고요. 안에 들어왔는데 뭐 크게 페인트 냄새가 나거나 이러지 않은 이유가 여기서 원래 좀 많이 나거든요. 나머지들은 제거를 많이 되고 있는데.
믹싱을 할 때.
예. 일반 공장들 가시면 바닥에 홀파에서 지그레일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체인 블록 갖다가 막 견인하고 하는 작업들을 하는데, 얘는 시스템에 차를 다 올려서 작업을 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건 대파용, 이건 소파용인데, 여기다 올려서 하게 되면은 저쪽에 그 3D 계측기처럼 데이터를 다 전송을 받아요. 그 데이터를 보고 작업을 해요. 장비가 스웨덴 장비예요.
이게요?
예, 카로라이나 X 버전이라는 이 장비. 여기서 데이터를 다 받아서 이 차가 어떤 형태로 데미지가 생겼고 얼마만큼 망가졌다는 거를 얘가 다 읽어줘요. 그러면 그걸 보고서 이 작업을 작업자가 수작업으로 뭔가 땡겨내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얘가 데이터 주는 걸 값을 갖고 복원 작업을 다 끝낸 거고 나서 이제 패널들을 다 맞춰놓은 상태죠. 이런 형태로. 그리고 이제 이런 동그랗게 너겟을 만들어 놓은 거는 이런 최초의 신차처럼 스팟 작업을 용접을 하거든요. 이런 형태로 용접기가 저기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정확하게 수치화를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케미컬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용접 작업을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예전에는 작업을 하게 되면 chain block으로 막 당기고 이렇게 되면 고객분들한테 아, 고객님 이쪽이 많이 망가져가지고 여기 많이 당겨냈어요. 그리고 사진만 보여주는 게 다였는데 3D 그 alignment처럼 데이터가 나와요. before after가. 그래서 고객한테 직접 이렇게 이런 형태로 손상이 돼 있던 걸 이렇게 추정을 해서 우리가 작업을 했다라는 걸 다 보여줄 수가 있어요.
여기다만 올리면,
예, 여기다 올려서 이제 밑에 저 밑에 레일, 이게 레일이라는 건데 여기다가 요거를 설치를 하거든요. 무선 통신을 해요. 네, 슬라이더라는 게 밑에 들어가 있는데 그 슬라이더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작업자가 이렇게 찍으면 여기가 몇 센치, 저쪽이 몇 센치. 그래서 이제 작업자의 전적으로 작업자의 경력에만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얘가 통신을 해서 다 정보를 주니까.
이거예요, 이거,
네, 이 슬라이더가. 그래서 얘가 다니면서 찍으면 찍는 대로 다 수치를 보여줘요. 이제 수치로만 보여주면 작업자가 일하면서 매번 수치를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얘가 사운드도 줘요.
소리를
예, 만약에 타겟이 딱 맞으면 띠딩 하면서 맞았다라고.
수치를 안 봐도 알 수 있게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 앞에 군대 우리 사격장 가면 표적지 있잖아요. 표적지 그림이 떠요. 그 가운데로 정확히 집어넣으면 이게 예, 잡는 거예요.
0점을 잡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여기 찍었는데 여기 원래 있어야 되는데 안 맞으면 여기에 찍히면서 여기가 정상이라 뜨는 거예요. 그럼 이만큼 얘가 들어간 거잖아요. 복원 작업을 계속 해줘야 돼요. 그냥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줄 자가지고 이렇게 재다 보면 꺾이면서 편차 생기잖아요. 이런 게 없어요. 또 이제 더 중요한 것들이 보통 이제 고객분들이 아시기에 금속에다 그냥 용접만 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렇게 되면 제조사에서 만들어 놓은 그 인장 강도나 충돌 강도를 견뎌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패널 본드, 금속을 붙여주는 본드들이 있어요. 그걸 사전에 다 바르고 용접 프라이머라고 부식을 방지하게 한 프라이머 작업을 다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용접을 하게 되면 지금 이런 자리들은 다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던 자리거든요. 다 떼낸 다음에 그런 본딩 작업을 계속 해야 돼요. 본딩을 하고 용접을 하면 강도가 훨씬 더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은 원래 있던 자리만큼은 딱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거든요.
이건 누가 표시를 해요?
이건 이제 작업자가 그 자리에만 표시를 해. 미리 사전에 마킹들을 다 하는 이유가 이런 자리들이 나중에 다 연장을 할 자리거든요. 중간에 지금 작업 중이긴 한데 나중에는 원래 이렇게 원 패널에는 실란트가 이렇게 도포가 돼 있거든요. 이런 자리들을 다 장비를 통해서 똑같이 만들어낼 거예요, 전부 다. 지금 기본적인 작업이 진행된 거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복원 작업들을 그런 부분까지 다 맞춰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다 저걸로 스캔 떠서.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제 여기까지 끌고 다 이 정도까지 마무리해 온 거예요.
저기서 작업한 거를요.
예. 그래서 모든 측정은 다 끝나서 그 측정값에 들어온 것들을 작업을 마무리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색 입히는 건 아까 그 믹싱 거기서.
예, 여기서 이제 밑작업을 하고 믹싱 룸에서 믹싱을 한 다음에 칼라 매칭을 한 다음에 이제 칼라는 볼보는 숫자로 세 자리로 표기를 해주는데 그 칼라에 대해서 이제 실편을 만들어서 도장을 이제 하는 거죠. 시스템은 볼보 퍼스널 서비스라고 하는 그 명칭의 약자를 써서 VPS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개인 전담 정비사예요.
그러니까 보통 통상적인 수입차 서비스 센터들이 운영하는 방식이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모든 예약과 출고할 때 상담을 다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VPS, 저희 볼보에서 운영하는 VPS는 정비사가 직접 예약을 받고 정비도 하고 출고될 때 그 정비 상담까지, 출고 상담까지 다 해드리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표현을 할 때 그렇게 표현을 해요. 제가 병원에 갔는데 접수를 간호사분이 받고 결국은 진찰은 의사 선생님이 해주고 나중에 진찰 받고 나서 또 간호사분이 이렇게 상담을 해주잖아요. 몸이 어땠다라고. 그러면은 조금 신뢰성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또 의사 선생님이 다 그 자리에서 설명해주면 그분이 직접 저를 봤기 때문에 좀 신뢰도가 더 높아지듯이 정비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중간에 어드바이저 분들이 상담하다 보면 정비사가 직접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약간 와전이 될 수가 있어요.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오류들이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비사분들이 직접 수리하고 난 내용들을 고객분들한테 직접 상담해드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더 신뢰도가 더 되게 높아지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VPS의 장점은 고객님과 정비사가 직접 상담을 하고 거기서 이루어지는 신뢰를 형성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 서비스는 볼보 차량 구매한 고객들은 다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오면?
예, 지금은 저희는 그 수입차 다른 브랜드와 다르게 어드바이저가 없습니다. 보시면 저희 정비사분들이 예약을 받고 고객님이 오시면 여기서 그 접수 상담을 하고 예약된 내용들 설명드리고 추가적인 뭐 작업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한 다음에 정비를 하고, 그리고 정비 과정에 또 어떤 그 약속한 것과 다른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즉각적으로 고객 대기실 와서 다시 한번 고객님한테 설명드리고 그거에 대해 승인을 다시 또 받거든요. 뭐 시간이 안 되시면 미루면 다음에 또 예약을 잡는다든가 이렇게 한 다음에 수리가 끝나면 다시 이쪽에 와서 고객님 이제 다시 상담하고 그 정비 과정에서 이루어졌던 내용들 다 설명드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뭐 스마트폰으로 찍었던 사진이라든가 아니면 저희가 애초에 고품을 보시겠냐라는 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나 고품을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고품까지도 나중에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런 형태의 정비 상담을 하기 때문에 신뢰도는 굉장히 높다고 봐야죠.
그럼 처음 만난 그 정비사분하고 계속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는 고객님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처음에 왔는데 나 이분하고 정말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이분하고 아예 지정을 해서 가실 수도 있고요.
아, 선택할 수 있고요.
뭐 나 이 센터 처음 왔으니까 뭐 다음번엔 다른 정비사분하고 해보고 나 이분하고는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그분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아, 선택할 수 있게.
네.